2분 투자. 하루 24시간 중 단 2분도 자기 개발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의 미래는 어떨까요? 부동산에서 진짜 돈이 되는 건 남들이 모르는 정보 비대칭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더 깊이 아는 정보가 결국 수익으로 이어지죠. 첫째, 급매물과 경매물건 선점. 급전이 필요한 집주인이나 은행 매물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 잡는다면 시세 차익은 물론 투자자에게 연결만 해줘도 수수료 수익이 생깁니다. 둘째, 개발계획 도시계획 정보 활용. 신도시나 지하철 노선은 먼저 알수록 유리합니다. 공공문서에 다 있지만 사람들이 관심 두기 전 미리 움직여야 합니다. 셋째, 상권과 입지 분석. 아직 뜨기 전 상권에서 유동인구와 프랜차이즈 입점 정보를 먼저 캐치하면 저렴할 때 상가를 매입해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노릴 수 있습니다. 넷째, 법과 세금 제도 변화 선점. 규제지역 해제, 세금 혜택 같은 정책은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보도자료와 법안 정보를 미리 보는 것만으로도 차이가 납니다. 다섯째, 틈새 시장 공략. 모두가 아파트만 쳐다볼 때 소형 오피스텔이나 꼬마 빌딩은 저평가돼 있습니다. 안정적인 월세와 매각 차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죠. 그럼 초보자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30일 실전 플랜을 짜보세요. 1주차 시장 탐색, 실거래가와 급매물 시세를 조사하세요. 2주차 정보 수집 루틴, 경매 사이트 알림을 설정하고 도시계획 자료를 체크합니다. 3주차 네트워킹, 중개사무소와 연결하고 상권 분석 데이터를 확인하세요. 4주차 소액 실험, 자금이 없더라도 가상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세요. 여유가 된다면 소액 토지나 오피스텔로 경험을 쌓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부동산에서 돈 버는 비밀은 남들보다 먼저 더 깊이 아는 정보에 달려있다. 그 정보는 급매물, 경매, 개발계획, 상권, 제도 변화, 틈새 시장에서 발견됩니다. 하루 한 걸음씩 따라오세요. 미래는 지금 당신의 선택으로 달라집니다. 더 많은 부동산 인사이트와 돈 버는 전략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